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오늘 수리를 하고 있는 이 기계는 예, 서울 답십리동 아, 사가정로에서 보내주신 약 한 이십오 년 된 <coughs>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되었던 아, 일본 자눔회사의 마이 엑스엘 십오 에스라는 이런 기기가 되겠습니다. 예, 과거에 이제 라이온 미싱에서 일본 자눔회사의 제품을 이제 수입해서 판매 제휴로 이제 들어와서 이제 국내에서 판매되었던 이런 기계가 되겠는데요. 아, 장시간 사용하지 않아서 이 바느질 패턴이라고 했죠. 이런 기능들이 전혀 되지 않았고 전후진 버튼 작동되지 않아서 아, 재봉틀을 아, 수리하면서도 반신반의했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느질 패턴을 나오게 한다는 게 아, 오랫동안 저 고착 상태에서 이 바느질 패턴 창을 돌리게 되면 이 뒷면부에 예, 이 기어 부분 전체가 아, 정상으로 움직이지 않거나 이 기어가 파손되는 수가 많았던 이런 기계입니다. 그래서 아, 일단은 수리를 맡았는데요. 예, 다행히도 정상적으로 이제 수리가 된 이런 기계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죠. 예, 이쪽에 보시면 후진 버튼을 작동할 때 원터치로 움직일 때 이게 어, 프리하게 자유롭게 잘 그 저 작동이 돼야 이 성공한 거고요. 이 기계는 워낙 오랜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백, 이백 겸용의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때 당시만 해도 한국의 제품들이 백 볼트 어, 에도 사용할 수 있고 이백이십에도 사용하는 이런 상태의 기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지금 전체 분해를 해서 조정을 한 결과 시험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북토리라 그러죠. 그렇죠. 이쪽 방향으로 자, 북토리가 이렇게 흐르도록 해서 북토리를 놓고 손으로 잡아주고 예, 북집에 끼워주게 되죠. 됐습니다. 예, 다행히도 보통 기계들이 이렇게 아, 눕혀서 실을 꽂게 돼 있는데 이 기계는 눕히는 거하고 세우는 거하고 예, 겸용으로 아, 구성되어 있는 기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패를 예, 꼽아 보겠는데요.
예, 일본 자놈회사 제품의 어, 국내 판매 지위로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해왔던 이런 재봉틀인데요. 자, 여기 실을, 위에 실을 꽂겠습니다. 그 다음에 윗실을 내려서 걸어주는 거예요. 이 번 글이 써 있네요. 예, 삼 번 실채기를 걸어주고 내려와서 예, 바늘에 실을 끼울 때는 앞에서 뒤로 끼워지죠. 앞에서 뒤로. 예, 이때 당시만 해도 약 한, 아, 이십 년 이상 삼십 년 가까이 된 재봉길에서 자동 실끼기 장치가 없습니다. 근데 사실 이 자동 실끼기 장치가 아, 손상이 자주 일어나요. 바늘을 내린 상태에서 박음질을 한다든가 아, 할 때 이 갈고리가 눈에 보이는 갈고리가 휘어져 버리면은 이제 자동 실끼기 장치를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장고장이 많죠. 자동 실끼기 장치는 소모품입니다. 글자 그대로. 그래서 이제 수시로 바꿔주면서 사용을 하시면 되죠. 자, 후진 버튼. 움직이지 전혀 수리가 불가능할 것 같았던 이런 기계가 전후진 정상적으로 지금 박음질이 돼서 나오고요. 지그재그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coughs> 누빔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세발뜨기 바느질이죠. 아주 편리한 기계네요. 오버록 스티치 바느질. 요즘 기계도 오버록 바느질을 하려면 노루발을 바꾸고 이렇게 복잡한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이게는 보시는 것처럼 옷감을 넣고 오버록 스티치만 맞춰주면 오버록 바느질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예, 옷감이 풀리지 않도록 라인이 서주면서 천을 감춰주는 거죠. 감싸주는 거죠.
대단한 기계입니다. 나무잎 모양 바느질, 그 다음에 청바지 옷감을 박을 때 한 번 박아도 세 겹 바느질이 되는 삼중겹 바느질이라는 건데요. 예, 단순하게, 그렇죠. 요게 일반 바느질이고 요게 삼중겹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예, 수리가 잘 돼서 예, 저도 기쁘네요. 아, 참 대단한 기계입니다. 거의 삼십 년 세월이 흐른 기계인데 이렇게 박음질이 잘 된다는 게 놀랍습니다. 예. 옷감과 옷감을 연결시켜주는 박음질이 되겠습니다. 예, 이 기계는 이제 수리를 마치고 보내드리는데, 예, 받으시는 분께서도 기뻐하시겠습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바느질 패턴 모양을 수리를 잘 한다 해도, 예, 이렇게 오랜 세월이 흐른 기계는, 예, 정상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러면은 바느질 땀수를 또 해봐야 되겠네요. 넓게 할 거냐, 그렇죠? 촘촘하게 할 거냐, 후진 버튼을 사용할 거냐, 각종 기능들이, 예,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아, 라이온 미싱에서 수입한 일본 자능회사의 아, 마이엑스엘 십오 에스라는 이런 재봉틀, 예, 수리를 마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예, 이제 전국, 요거는 이제 서울의 잠실 롯데백화점에서 옛날에 판매했던 이런 기계인데요. 요 기계 가지고 계신 분들, 예, 수리가 백 퍼센트 가능하겠습니다. 미싱 박사 찾아주시면 세 개처럼, 예, 전체 분해를 해서, 아, 수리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리 비용 제가 늘 말씀드리죠. 왕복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구천 원 사이라는 거, 예, 저렴한 가격으로 수리를 해드리고 있사오니까 이제 많은 이용을 바라겠습니다. 예, 이 영상을 보시고, 예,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미싱 박사 더 좋은 영상으로, 어, 구독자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